테스 할게요. 테스가 더 재밌으니까.
새로운 상대입니다.
오케이.
준비되셨나요?
얘도 멀토큰 뽑아라. 다릴이 훨씬 재밌다니까. 어이없는데. 얘 위치 잘못 놨네. 1, 2 앞으로 놨어야 되는데. 아, 근데 몰랐구나. 몰랐으면 어쩔 수 없지. 다릴은 근데 구리잖아요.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겁군요.
구린데 어떡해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아, 못 참겠어. 아, 못 참겠어. 아, 멀토큰 나왔네. 아니, 근데 다음에 기회가 있지 않을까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 이거 나 살래. 안 사면 안 되겠다. 아니, 왜 안 골라줘?
이대로 계속.
아니야, 아니야. 저거 무조건 살래. 못 참겠어. 여기서 그게 나온다면? 화강이 나온다면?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물고기와 헤어져야 되나? 아, 물고기, 이거. 물고기 어떡해. 아니, 필요 없는데 살 거야? 아, 진짜. 아, 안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체력 관리 안 되는데. 아, 당했다. <laughs> 아, 이거. 아, 당했다. 아, 절대 사면 안 되는데. 늦었으라도 만나줘, 그러면. 늦었으라도 지금 만나줘. 아니, 늦었으라도 지금. 헬로라도 지금 딱 만나면. 아,
괜찮아요. 누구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멀바사다. <clears throat> 야, 헬로야. 아니, 한 번만 만나자. 나 널 애타게 찾고 있어. 제발, 한 번만. 아니, 서로 인접했다. 아니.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어? 존나 잘 싸웠다. 체력 관리라도 잘하자. 잘 싸웠거든요, 엄청. 엄청 잘 싸웠어요, 이거. 아, 근데 하필 저기 나와? 근데 너무 잘 싸웠는데? 그래도 안 되나? 아, 안 되네. 아씨, 진짜 미친 날먹. 미친 날먹이야. 한 번만! 아니, 진짜! 나 너 한 번만! 아니, 왜 안 만나냐고!
누구든 시행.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리본데요? 흔히들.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괜찮은데? 화강 황금 만들어주고. 가져올 거 아예 없어. 아예 없어요, 가져올 거. 이거 황금대도 어차피 다음 턴에 무조건 업발이라 가져올 거 없고. 야, 빨리, 빨리! 한 번만! 한 번만. 물고기 팔았을 수도 있지 않나, 이거. 생각해보니까. 육발 해야죠. <clears throat> 육발 판골 해야지. 한 번만! 아니, 팔았을 수도 있지 않나? 아니, 왜 안 맞나?
군요.
침착하게.
네, 조합이 좀 어이가 없다. 잠깐만. 한글을 너무 앞에 둔 건가? 아니, 얘 뭐가 없어. 아니, 생선 터졌다, 씨. 근데 그래도 할만한 거 아닌가? 아, 근데 교환비가 좀 안 나오네. 어, 엘리자, 아, 씨! 아, 엘리자 나왔는데. 아, 아깝다. 1이 모자라, 또. 야, 생선 한 번만 만나자. 물고기 한 번만 만나자. 물고기 한 번만. 만나자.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다 나왔는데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더 이상 필요 없잖아.
내 방패는 아르거스.
어쩔 수 없네, 이거는.
포기했네. 제발. 아니, 야, 나 한 번만. 아니, 한 번 만날 법 하잖아. 헬로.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무리를 미리 킵하자고? 괜찮은 생각이네요. 뭐 참 괜찮은 생각이네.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
이양메고 안 만나네. 융합체다. 어어. 미스락스만 두 개나. 어. 이긴 것 같은데? 아! 아, 이거 물고기에서 엄청난 게 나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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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마 안 나오네, 생각보다. <laughs> 한 번만. 아니, 진짜 한 번만. 경험치 있는데 가져올 리 없고. 야, 한 번만. 아!
소질이 있으시군요.
그치. 아, 좋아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드디어 만났다. 헬로면 한국리그 아니겠지? 어, 어,
우린 하나가 되어야
어, 어, 오케이.
달나라를.
여기서 죽지만 않으면 된다. 어, 달다. 어, 달아, 달아, 달아. 어, 카건 나와주고. 잠깐만. 근데 좀 싸움이 이상한데? 개같이 싸우는데. 죽음 확률 없으니까, 뭐, 거의. 막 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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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clears throat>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그란이 나올 수도 있어서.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아, 아깝다. 너무 아깝네.
분위기 좋은데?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혼돈 속의 고요, 혼돈 속의 고요. 누가 작다는 거야?
운명과 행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을 활용하는 게 좋겠군요.
목요일까지 알차게. <clears throat> 덤벼. <clears throat> 감상을 좀 해볼까요? 네, 좀 아쉽다. 아, 이게 물에서 물고기가 안 나와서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네. 물에서 물고기가 나왔어야 됐는데. 그죠? 그게 너무 아쉽다. <laughs> 재밌어. 어, 재밌어. 막 쏴요. 어. 노미까지. 폭탄만 남겨도 될 듯. 그거는 칸골 하나 더 나오면은 가능한데, 폭탄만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잽 쓰면 어떡하지? 잽 쓰면 게임 없는데. 사실 피조물 있어서 나쁘진 않은데. 아, 부족해, 부족해. 칸골 하나 더 나오면 생각해볼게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어쩔 수가 없다, 이건. 이런 조합은 이길만 하지.
복수해다오.
약하네. <laughs> 이 친구 약하네. 또 이런 조합은 잘 잡아서. 리븐 잘려도 뭐 물고기 순서대로만 싸우면 꽤 잘 싸우는 거 아닌가? 또 칸고래로 뭐 나오고. 아, 근데 너무 너무 빨리 잘렸는데 쟤가. 이게 두 번 진행되니까 화강을 막 쏘고. 어떻게 되냐? 좀 애매한 거 아닌가? 졌네. 아, 아니라 비겼네. 한 골 하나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아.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허허. <clears throat> 잽 쓰면 어떡해? 잽 쓰면은 너무 위험한데.
침착하게.
근데 이거 확률 잘못 나온 것 같아. 이거 웬만해서 못 이기지 않나? 아, 약간 비겁하다. 뭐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존나 많이 쏘긴 하거든요? 폭탄을. 그럼 산고래 또 나오고. 산고래로 그 중매. 화강 4마리 또 나오고. 아, 또, 풀피드 되는구나. 이게 화강으로. <clears throat> 어떻게 되지? 계산이야. 근데 진 거 아닌가? 할 수 있긴 하다. 어, 쉣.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잽을 어떻게 대비해요? 포자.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확률 반만 나왔는데? 어?
복수해다오.
1, 2짜리에 박혀야 돼. 1, 2짜리에 박혀야 돼. 1, 2짜리에! 잠깐만. 졌는데? 이래도 졌잖아. 1, 2기계를 어떻게 넣어요? 한글에서 그거 나오는데. 1, 2분 내서 하나 살았으면 할만하지 않았나요?